우리가 역사를 알면은 미래가 보이고 또 문화를 알면 생각이 바뀐다는 말을 나는 믿고 있습니다. 어, 학생들이 영어 수학에 몰두를 해서 우리 문화에 대한 생각, 우리 역사에 대한 생각은 뒷전에 가 있다고 하는 것은 대단히 좀 문제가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어, 하고 있습니다. 평소에. 나는 사실은 이 종교가 별로 없습니다. 무신론자지만 역사에 관한 한 평소에 무슨 생각을 하면 역사를 주관하는 신은 분명히 있다 라고 하는 생각을 우리는 하고 삽니다. 또 때로는 그런 생각을 해서 평소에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내가 내 일생에 있어서 문학을 선택한 것이 가장 잘한 일인가 못된 일인가, 아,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율배반적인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. 젊은 시절에는 왜 문학을 택해가지고 내가 이, 이 어려운 세월을 보내게 되었을까 하는 그런 고민도 했었고, 근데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 이 문학을 하는 것은 내 필생의 사업이 됐잖아요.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정년도 없고 또 내가 죽는 날까지 그야말로 손이 흔들리지 않을 때까지는 내가 이 글을 쓸 수가 있겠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좋은 선택이었는지 모른다. 이런 생각을 지금 하고 삽니다. 제가 태어난 고향이 경남 김해라고 하는 어, 이렇게 그 산이 한 십 리를 가야 산이 있는 아주 평야지대입니다. 그러니까 내가 나서 자라서 어, 그 광활한 그 평야에서 내가 들판에서 느낀 것은 바람을 만난 것밖에 없다는 생각이 지금도 들어요. 그러니까 그때 내가 어린 생각에, 지금 생각하면 철부지 시절의 이야기입니다. 어떤 신비감이라고, 지금 생각해보면 이게 신비감이라고 할까? 저 바람이 도대체 어디서 시작을 하는 것인가? 소위 바람의 시원성이죠. 그리고 바람은 왜 부는 것인가? 바람의 일종의 동요성입니다. 또 그리고 저 바람이 도대체 어디 가서 저게 끝나는 것인가? 이런 생각을 가지고 제가 참 철부지한 생각으로 바람을 잡으려고 그렇게 들판을, 그 벌판을 제가 뛰어다닌 기억이 있습니다. 반드시 뭐 그런 것 때문에 내가 바람이 그렇게 된 것은 아니지만 이 조그마한 하나의 계기가 나로 하여금 내 문학을 하는 데 있어서 바-, 친화적인 어떤 바람을 내가 소재로 갖게 된 계기가 되지 않았나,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나는 지금도 문화, 아, 이런 그 코로나 시대가 어떻게 보면 비대면의 시대 아니에요. 그래서, 어, 이 문학을 두고 이야기하자면 어떤 그 기회의 시대다. 왜 그런가 하니 문학은 혼자서 하는 것입니다. 고독한 작업을 혼자 하는 것이니까 배-, 대면을 한다든지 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난 코로나를 겪으면서 느끼는 것은 오히려 이 코로나 시대는 문학을 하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좋은 기회일 수도 있다, 이런 생각을 하고, 이제 우리 물안개 공원 앞에다가 시의 동산 하나, 동산을 만들어서 이곳을 찾아오는 분들에게 시를 하나 이렇게 감상하고 그 다음에 걷기라도 하고, 했으면 얼마나 좋을까. 아, 그렇게 해서 힐링도 하고 소위 문화적인 감상도 하고 하는 그런 것을 했으면 좋겠다. 이제 그런 생각을 합니다.